안녕하세요, 덴티장입니다. 오늘은 턱관절 장애에 있어 옛날에 받아들여졌던 개념과 대비되는 최신의 지견에 대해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세팔레지아라는 SCI급 학회지에 2017년 기재된 논문을 기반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턱관절 질환의 성인의 15%, 청소년의 7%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질환인데요. 그 중에서도 만성통증에 시달린다는 요소가 많은 환자들로 하여금 병원을 찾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턱관절 질환은 여러 만성통증 질환과 그 특징을 공유하는데요. 가령 만성 긴장성 두통 또는 편두통, 요통, 섬유근통 같은 게 있겠죠. 이러한 턱관절 질환의 진단과 치료에 대한 사회적 비용은 미국에서만 매년 1,000억 달러에 이를 정도로 엄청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진단과 치료를 정확히 한다는 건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의미겠죠. 정확한 진단에서 고찰해야 될 점을 먼저 한번 짚어볼 건데요. 이 논문에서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병원에서 검사 시 나타나는 통증이 평상시에 환자분이 느끼는 통증과 유사한지를 묻는 질문이 현재 환자분이 불편감을 느끼는 통증 외에 관계없는 통증을 배제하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가령 턱관절 부위에 통증을 느끼는 환자의 턱관절 부위를 눌렀을 때 나타나는 통증이 평상시 느끼는 통증과 유사한지를 묻는 질문 등이 있겠죠. 두 번째는 흔히 구강내과에 내원하게 되면 설문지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설문지의 명시에는 최근 30일 이내라는 말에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이 의미가 특히 임상적으로 현재 환자가 병원을 찾게 된 통증과 관계된 것을 치과의사와 환자에게 모두 암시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세 가지는 턱관절 관련 통증과 관련된 DCTMD의 세 개의 통증 하부 그룹 진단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중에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 언급했던 근통이 턱관절 질환에서 가장 흔하고 대략 80% 정도를 차지한다는 점, 관절통은 보통 근통과 같이 발생하고 유일하게 관절통만 있는 경우는 드물다는 점입니다. 턱관절 장애에 인한 두통은 측두 부위의 턱관절 장애로 인한 2차적인 통증을 의미하는데요. 턱의 이동과 기능, 이상기능 활동에 의해 영향을 받는 통증을 말합니다. 턱관절 질환의 과거 컨셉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초창기의 개념은 부정교합이 귀 주위와 턱관절 부위의 통증을 일으키고 귀 관련 증상인 이명이나 청력 감소, 어지럼증까지도 일으킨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에는 특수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이러한 개념은 더 이상 받아들여지지 않죠. 그것보다는 턱관절 질환은 한 가지 요인에 의해 일어나기보다는 중추신경계 조절장애의 징후로서 행동, 감정적 상태 및 사회적 상호작용의 변화뿐만 아니라 신체적 증상 및 징후가 중복된 동반된 질환이 있는 복합적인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긴장성 두통, 목과 등 허리의 통증, 우울증이나 불안증 같은 사회심리학적 스트레스 같은 게 있겠죠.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볼까요? 한 연구에 따르면 턱관절 질환이 있는 83%는 하나의 동반된 통증 질환을 갖고 있고 59%는 적어도 두 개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흔한 통증 상태로는 두통, 목 통증, 등허리 통증이고요. 턱관절 질환 관련 통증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8.8배 더 두통이 있을 확률이 높고 대부분은 긴장성 두통에 해당합니다. 마찬가지로 두통이 턱관절 질환에 선행하기도 합니다. 긴장성 두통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미 상세히 다뤄놨으니 영상 끝나고 한번 보시는 걸 권유드리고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두통이 있는 환자는 안면부 통증을 경험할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통증을 자주 경험하는 성인일수록 턱관절 장애의 증상과 징후가 두통이 자주 없는 환자에 비해 더 심해질 확률이 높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한편 턱관절 질환이 있는 환자군은 2.6에서 5배 정도 허리 통증을 갖고 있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섬유 근육통 환자군들은 대부분 턱관절 질환 관련 통증을 갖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심리사회적 요인으로 넘어갑시다. 턱관절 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는 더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 우울증, 통증 파국화, 운동 공포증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반대로 삶이 만족스럽지 않은 군들은 턱관절 통증을 가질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가령 우울증과 통증 파국화가 턱관절 통증의 시작을 촉발시키거나 그 통증을 지속시키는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 통증 질환이 턱관절 장애와 동반되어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생리학적으로 메커니즘이 비슷하다는 걸로 추정할 수 있는데요. 많은 턱관절 환자들과 긴장성 두통 환자의 경우 머리뼈를 둘러싸고 있는 부위의 압통점이 건강한 사람보다 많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턱관절 질환의 치료에 있어 몇 가지 인사이트를 주는 내용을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턱관절 질환으로 인한 두통 환자의 경우 splint 등의 장치를 썼을 때 그 두통의 빈도와 강도가 줄었지만 그 효과는 다른 치료를 시행했을 때와 비슷했다는 점, 여러 만성통증 상태의 경우 급성통증에 쓰이는 진통제나 통증 예방약물인 항우울제 및 항간질제를 썼을 때 통증을 줄이는 효과를 보여 턱관절 질환 환자에게 약물 치료가 효과적일 수 있다는 점, 환자 교육, 집에서 하는 자가관리 등 행동조절요법들이 효과적일 수 있고 턱관절 치료에 있어 가장 먼저 시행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턱관절 질환 치료는 한 방향에서만 접근해야 되는 게 아닌 여러 관점에서 복합적으로 치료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기타 논문에서 언급된 내용들 중에 제가 이미 다루었던 내용들에 대해서는 생략하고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전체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